반갑습니다. 윤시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요거는 파죠. 올라가서 파를 해주고 밖으로 올라가서 옆으로 올라가서 굵게 눌려서 마무리합니다. 옆으로 길게 가늘게 길게 해주고 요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돼 있겠죠. 올라가고 내리 끄고 올라갑니다. 자, 요거하고 맞춰서 해주고 올라가고 여기에 있죠. 올라가서 이렇게 맞춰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맞춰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아래로. 이거는 앞에서 보던 거하고 조금 다른 구조죠. 앞에 거는 내려오고 이렇게 다 내려와서 올라가면서 받쳐줬는데, 얘들은 지금 보니까는 이것만 약간 내려온 듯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올라가고 밑에 거는 다 올라가지네요. 그죠? 밖으로 올라가고 아니면 올라가서 내려왔을 수도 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올라간다? 올라가서 내려왔다고 보겠습니다. 밖으로 L 쑥 올라가서 옆으로, 또 밖으로 약간 가 있죠. 밖으로 점, 삐침 점하고 이렇게 와서 굵게 밖으로 옆으로 이렇게 여지가 있죠. 올라가죠. 이것도 약간 이거보다는 가지만은 올라갑니다. 이렇게 오고 파.
아니요. 냄새 싫어. 아니죠. 냄새 아니지.
자, 올라가서 아래로 작정하고 올라갔죠. 이것도 작정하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나오고 이 선 봐주셔야 되고요. 자, 파처럼 약간 파 같은 마무리, 아주 작죠. 얘가 낑겨가 있는 게 굵게 와서 이렇게 되고 점.
무슨 냄새야? 그래서 이런 거. 근데 불리는
자, 화자 또 나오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봤을 때 중간이 이쯤입니다. 그죠? 뒹구고 꺾고 올라가서 옆으로 저 안에 입구 입구 입구인데 다 조금씩 다르게 이렇게 휘어져가 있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안으로 자 올라가고 옆으로 옆으로 바로 비침해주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짧고 굵게.
근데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활이야? 활이야. 활 아니야 저거? 이거 활 아니야? 활. 활 쏘는 거 아니야? 저거 활 아니야?